안녕하세요. 오늘은 찌르는 듯한 통증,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 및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포진은 많은 분들이 겪을 수 있는 질환이지만 초기 증상을 놓쳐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은 무엇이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상포진이 어떤 질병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릴 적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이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고 우리 몸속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스트레스나 과로 등으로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활동을 시작하며 발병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우리 몸의 한쪽을 따라 띠 모양으로 발진과 물집이 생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을 피부 발진이 생긴 후에야 알아차리지만 사실 그보다 며칠 전부터 우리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피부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도 몸의 한쪽, 예를 들어 한쪽 옆구리, 등, 얼굴 한쪽에 이상한 감각이 느껴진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바늘로 콕콕 찌르거나 타는 듯한 통증이 대표적이며 가렵거나 따끔거리기도 합니다. 여기에 몸살 기운까지 있다면 대상포진의 강력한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초기 통증이 있던 부위에 붉은 반점이 나타나면서 본격적인 증상이 시작됩니다. 이 반점들 위로 곧 물집이 잡히게 되는데 보통 여러 개의 물집이 무리지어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는 극심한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집은 시간이 지나며 고름이 차고 딱지가 앉으면서 서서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2차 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골든타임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 발진이 생긴 후 72시간, 즉 3일 이내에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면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고 통증 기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치료가 늦어질 경우 발진이 사라진 후에도 몇 달 혹은 몇 년간 극심한 통증이 지속되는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는 무서운 합병증을 앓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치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대상포진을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예방접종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만 50세 이상 성인이라면 예방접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100% 예방되는 것은 아니지만 발병 위험을 크게 줄여주고 만약 걸리더라도 훨씬 가볍게 앓고 지나가며 신경통 같은 합병증 위험도 낮춰줍니다. 가까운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예방접종과 더불어 생활 속에서 면역력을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상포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를 틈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평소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처럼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충분히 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방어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피부에 뭔가 나기 전이라도 몸 한쪽에 이유 없는 통증이 생기면 대상포진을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만약 발진이 생겼다면 72시간 안에 꼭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50세 이상이시라면 예방접종을 통해 대상포진을 미리 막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이 대상포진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